신중하고 독립적인 여자 INTJ의 경우 같은 아이엔티제이와 ESTJ 남자가 잘 어울립니다. 같은 아이엔티제이는 서로의 독립적인 시간을 존중하고 이에스티제이는 강한 의지와 능력으로 호감을 얻게 되나 감각형이 높은 이에스티제이의 경우에는 당신을 전통적 아내로 만들려고 할 수 있습니다. INTJ 남성의 사랑 스타일은 어떨까요? 관계를 시작하든 끝을 내는 것이든 어떤 일이든 마음만 먹으면 원하는 대로 결정하는 편입니다. 항상 관계를 분석하고 깊이 생각합니다. 자신이 바라는 연인상을 만나지 못했을 때는 나와 충분히 어울리는가? 에 대해서 계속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신중한 편이라서 일단 결론을 내린다면 어떠한 압력에도 무관하게 본인의 결정을 따르는 편입니다. 그럼 이 남자의 주 출몰지는 어디일까요? 학위나 지식에 관심이 많아 대학원이나 독서 모임에서 자주 나타난다고 하네요. 절약 정신도 투철해서 중고 서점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 학문적인 혹은 예술성이 높은 콘서트나 연주회에서도 자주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과 데이트 시의 꿀팁을 알아볼까요? 우선 자신이 있는 분야에 대해 자신의 능력과 매력을 어필해주세요. 그 후 경쟁심을 자극하는 게임이나 내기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애프터를 잡아보는 건 어떨까요? 아이엔티제이와 잘 지내려면 사생활, 혼자만의 시간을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뢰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정직하고 솔직한 대화를 해주세요. 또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준비되기 전에 감정을 나누고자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남자 INTJ의 경우 유연한 성격을 가진 아이엔티피와 잘 어울립니다. 그녀의 유연한 성격이 당신이 너무 심각해지는 것을 조절해 줄 수 있고요. 또 INTP 여성과 함께라면 편하게 쉬는 시간을 보내며 활기찬 대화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단, 유연한 성격 덕에 파트너의 정서적 욕구를 잘 인식하지 못할 수 있으나 보다 좋은 관계를 위해 노력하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여자 아이엔티피의 출몰지로는 음악 모임이나 클럽, 컴퓨터 관련 일 혹은 공대 쪽에서 자주 만나볼 수 있고요.
데이트 꿀팁을 드리자면 그녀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유능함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 그녀의 호기심을 자극하여 애프터를 잡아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혹은 관심 주제에 대한 토론, 열띤 대화를 나누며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것도 꿀팁인데요. 그녀의 관심 주제가 무엇인지 알아두는 것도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는 어떤 선택이나 감정 등을 강요하는 것보다는 생각이 정리되기 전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선영님 댓글과 신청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핑크솔루션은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